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큘러스 퀘스트 투를 실제 플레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플레이 장면 <laughs> 위주라서 뭐 이야기할 거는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냥 보시면 되는데 어, 실제 화면이랑 플레이하는 모습이랑 같이 찍다 보니까 이래저래 좀 싱크도 안 맞는 부분이 좀 있고 좀 그래요. 그래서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좋겠고, 사운드도 좀 엉망인 거라 이게 좀 녹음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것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처음 보시는 어플은 게임인가? 어, <laughs> 오큘러스 퀘스트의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고요. 실제 오큘러스 퀘스트를 가지고 어떻게 조작을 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큘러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튜토리얼을 통해 둘러보기 준비를 돕겠습니다. 먼저 안전보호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 격자무늬 벽은 안전보호 시스템입니다. 이 격자는 플레이 공간 경계를 나타냅니다. 여길 넘거나 몸을 내밀지 마세요. 이제 오큘러스 터치 컨트롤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엄지로 빛나는 버튼을 모두 눌러보세요. 아날로그 스틱을 움직여보세요. 아날로그 스틱도 다른 버튼처럼 누를 수 있습니다. 이번엔 검지를 이용해 컨트롤러의 트리거를 쥐어보세요. 그립 버튼을 확인하고 중지로 쥐어보세요. 이제 이 가상의 손으로 뭘 할 수 있는지 볼까요? 주먹을 움켜쥐려면 중지로 그립 버튼을 쥐고 있으세요. 가리키려면 그립 버튼을 쥔 상태로 검지만 떼세요. 이제 검지를 이용해 앞에 있는 버튼을 누르세요. 물체를 집으려면 중지로 그립 버튼을 쥔 상태를 유지하면 됩니다. 넘으려면 그립 버튼을 떼세요. 가상의 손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동작으로 물건을 마음껏 다루어보세요. 이제 익숙해진 것 같군요. 몇 가지 더 시도해볼까요?
새로운 VR 세계를 둘러볼 준비가 되었다면
여기서 카트리지를 꽂고 실제 게임을 플레이해야 되는데 너무 길어져서 다음으로 넘기는 걸로. 이번에 보실 게임은 피스톨 휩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거는 레일 슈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동으로 진행되면서 총을 쏴서 적을 죽이는, 꽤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자꾸 손을 아래로 내리는 이유는 리로드, 그러니까 재장전을 하려면 손을 아래로 내려야 돼서 그렇게 플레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장애물 같은 거 부딪히면 죽으니까 그것도 좌우로 피하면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게임은 프루트 닌자인데요. 이거는 스마트폰으로도 꽤 인기 있었던 게임이죠. 칼로 과일을 쪼개서 점수를 얻는, 브이알로 게임을 하면 훨씬 직관적이라서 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비트세이버고요. 꽤 유명한 게임이죠. 리듬 액션 게임이고 광선검으로 이렇게 리듬에 맞춰서 사각형을 부수면 되는, 꽤 재밌어요. 운동도 많이 되고 커스텀 곡도 넣을 수 있어요. 약간 꼼수를 좀 써야 되긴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는 정식 음악을 구입을 해서 계속 음악을 늘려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 빨간색 사각형은 실제 부딪히면은 게임 오버가 돼서 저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첨언하자면 지금 사각형에 점이 박혀 있잖아요. 저 점 박혀 있는 경우는 아무데나 때려도 되는데 화살표로 박혀 있는 형태의 걸 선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방향으로만 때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제가 난이도를 낮춰놓고 좀 쉽게 플레이하는 걸 찍으려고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슈퍼핫이고요. 이거는 에프피에스 게임인데 시간이 이렇게 멈춘 상태로 내가 움직여야만 상대 적도 시간이 흐르는 그런 형태의 게임이에요. 그래서 실제 총알을 보면서 피하고 그러면서 이제 되게 퍼즐 느낌이 나는 에프피에스라고 해야 되나? 실제 보시면 아실 거라고 봅니다. 이것도 꽤 재밌어요. 꽤 재밌고 많이 팔렸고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총이나 물건들을 들어서 적을 공격할 수 있고요. 보시면 흥미롭죠. 열심히 하다가 죽으면 다시 그 <laughs> 스테이지를 처음부터 플레이해야 되는 구조예요.
집중해줘.
마지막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버추얼 데스크탑을 이용해서 피씨와 무선으로 연결해서 게임을 하는 거고요. 스타워즈 스쿼드론이라고 최근에 나온 게임인데, 제가 이제 이거를 촬영을 하면서 좀 어설프게 해가지고 중간에 갑자기 게임패드를 들고 있는 <laughs> 모습으로 바뀔 거예요. 아, 지금 변했죠. 이 게임패드로 플레이하는 게임이고요. 실제 오큘러스 퀘스트 컨트롤러로는 게임이 안 돼요. 뭐 그런 게임들이 있죠. VR 뷰어만 지원을 하는 거고, 실제 플레이는 게임패드로 할 수 있는. 이거는 스타워즈의 콕핏에 앉아서 조종을 하는 게임이라서 실제로는 의자에 앉아서 플레이해야 되고요. 지금 이건 촬영을 할 때 한 공간에서 하다 보니까 저렇게 서 있는, 어정쩡하게 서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이 영상에서는 못 보여드리지만 실제 게임을 해보니까 정말 스타파이터를 보는 그런 느낌이 실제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다들 극찬을 하는, 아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starwars 게임이 나왔어 라고 극찬을 하는 게임입니다. 뭐 다들 기회가 되시면 플레이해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끊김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무선으로 하고 있는데 끊김도 별로 없고 되게 잘 돌아가요. 오큘러스 퀘스트 케이블을 괜히 산 것 같아요. 오큘러스 퀘스트 링크용 케이블이 이제 십만 원인데 괜히 샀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아무튼 좋습니다. 잘 돌아갑니다.
플레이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